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시기와 질투로 미움으로 감옥에 2년 동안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부임을 했는데 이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했어요. 그 상소를 하려면 구체적으로 뭐 때문에 상소를 했는지 이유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때 마침 유대의 왕인 아그립바가 왔기 때문에, 아그립바는 유대의 풍습과 문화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그립바도 지금 바울이 그 뭐 때문에 갇혀 있는지 그리고 왜 상소해야 되는지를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아그립바 왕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지금 아그립바 그럼 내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 거죠. 그래서 아그립바와 버니게라는 분이 나오죠. 이 아그립바는 유대의 왕입니다. 예수님 태어날 때에 헤롯 대왕 있죠? 헤롯 대왕의 증손자입니다. 버니게라는 사람은 아그립바의 여동생입니다. 그리고 부인이 돼요. 이 여자가 문란한 여자입니다. 두 번 이혼하고 다시 자기 오빠와 결혼을 해요. 그래서 왕비로 이 자리에 온 겁니다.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지금 사도 바울이 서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여기 보니까 크게 위엄을 갖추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은 자주빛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아주 멋있게 왕의 모습으로 나와 있고, 또 버니게라는 왕비는 아주 뭐 금은 보석으로 치장을 하고 나왔겠죠. 또 천부장들 뭐 여러 가지 위엄을 갖추고 또 시중에 높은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곳에 바울의 모습은 어떤가요? 2년 동안 감옥에 있다 보니까 뭐 머리를 제대로 깎았겠어요? 수염을 제대로 깎았겠어요? 뭐 목욕을 제대로 했겠습니까? 옷도 그냥 지저분했겠죠? 여기 계신 그 높은 분들이 계시고 바울은 혼자서 그런 모습으로 한번 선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겠습니까? 좀 막 기가 죽겠죠. 웬만한 사람이면. 왕도 있고 총독도 있고 높은 군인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 앞에서 섰어요. 그런데 자기의 모습은 너무 초라해요. 외적인 모습으로는 초라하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자기가 왜 이렇게 갇히게 되었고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자기를 부르셨고 또 여기까지 왔는지, 자기가 고발당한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한 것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듣고 있던 총독이라는 사람이 너가 미쳤다. 네가 아주 공부를 많이 하더니 공부 때문에 네가 미쳐버렸다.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에 오늘 제목처럼 29절에 아주 유명한 말을 하죠. 29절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나 멋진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 그 왕과 총독, 왕비, 높은 귀족들이 있는 데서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당신 모두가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주 멋진 말을 하죠. 대상들이 누구예요? 부와 권력을 가진 최고의 사람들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쇠사슬에 묶여있고 옷은 남루하고 머리털은 막 지저분하고 수염도 안 깎아서 그렇게 보기에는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당신 모두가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죽지 않고 그들 앞에 당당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멋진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것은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 모두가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았으면 합니다. 대체 사도 바울은 그 안에 무엇이 있길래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높은 사람들 앞에서 기죽지 않고 당당할 수 있었을까? 원래 이 사도 바울은요, 부유한 집안의 출신입니다. 가문도 좋고 부자였어요. 그리고 그 집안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집안입니다. 그래서 저 멀리 터키 땅에서 유대 땅까지 유학을 온 사람이에요. 그 유학을 하면서 그 당시에 우리나라 말하면 서울대 같은 데서 공부를 한 아주 인텔리한 사람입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이 나도 너희들처럼 부유한 집안이고 가문이 좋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니까 나도 너희들처럼 당당하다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그게 아니죠. 그런 외적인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나도 너희들에게 뭐 뒤지는 게 없다, 이렇게 해서 그가 지금 그 왕과 총독 앞에서 당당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외적인 조건 때문에 당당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내적인 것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당당한 겁니다. 옷은 초라하고 모습은 남루하지만 그 안에 내적인 것 때문에, 확신 때문에 지금 당당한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세상에 나가서 당당하게 사셨으면 합니다. 당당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이 당당한 것처럼 우리도 당당하게 살아가야 돼요. 사도 바울은 무엇을 가졌길래 그렇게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살았습니까? 우리 14절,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4절에서 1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종인을 삼으려 함이니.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 믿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죠. 자기는 예수를 핍박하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와중에 하늘에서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 자기를 비췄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강한 빛에 눈이 멀었어요. 아무도 보지 못하는 상황에 있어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도 바울이 묻죠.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죠. 자기가 그토록 박해했던 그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오셔서 자기를 부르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두 번씩이나 부르는 거죠. 겁났지 않았겠습니까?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 와서 내가 이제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이 드디어 나를 심판하시는구나 하면서 나를 협박하고 심판하고 이제는 나를 죽이시겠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죠. 사울아 사울아 하면서 그를 내가 너를 불렀다. 그리고 내가 너를 앞으로 크게 쓰겠다. 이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이게 놀란 일입니까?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는 구원을 경험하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이 대단히 강했던 사람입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어디에 가든지 자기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랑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는 어디 가든지 당당했다는 거예요. 그가 공부를 많이 하고 스펙이 좋고 뭐 좋은 대학이 나와서 자랑스러웠던 게 아니라 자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에 대하여 너무나 큰 긍지와 자부심을 가졌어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기 때문에 그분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족, 이 아그립바 왕은 왕의 후손이죠. 그 할아버지가, 증조 할아버지가 헤롯 대왕 하면서 뼈대 있는 가문이에요. 그것 때문에 긍지와 자부심이 대단하죠. 총독은 황제에게 임명을 받은 사람이죠. 그것 때문에 그들은 권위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개 뒤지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 가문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긍지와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그들과 비교할 때 뭐 뒤질 게 없는 거예요. 뭐가 뒤집니까? 왕? 그거 뭐 시간 지나면 죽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이 바울은 그 온 천지의 창조자가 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은 우리에게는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이 아빠 아버지는 누가 한 용어입니까? 예수님께서 불렀던 용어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라고 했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확신하십니까? 이것이 우리와 성도님들의 긍지와 자부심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어떤 부자 청년과 예수님이 대하는 내용이 나와요. 어떻게 하면 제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면서 대하는 내용인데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천국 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길로 들어가는 게 더 쉽다 하면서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요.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사옵나이까? 여러분, 천국 들어가는 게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뭐 천국 그냥 가는 것 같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천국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 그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는 게 서울대학 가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우리 공주에서 얼마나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려워요, 들어가기가. 여러분, 영국 시민권을 얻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학생으로 10년 이상을 살아도 될까 말까 해요, 영국 시민권을. 근데 그렇게 얻으려고 사람들이 발버둥 쳐요. 안 돼. 어려워요. 영국 시민권도 어려운데 하늘나라 시민권 낸다는 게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 유대인들은 그걸 들어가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율법을 지키려고 얼마나 애를 써요. 들어가려고. 율법을 왜 지킵니까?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고 지키는 거예요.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잖아요. 놀라운 일인 겁니다. 우리는 거저받은 것 같지만 쉬운 게 아니에요. 아마 우리 청년들 가운데 서울대 갔다 그러면 아마 프랭카드 붙이고 난리 날 거예요. 우리 천국 들어간 거에 대해서 프랭카드 걸어놓고 난리를 쳐야 돼요, 사실은. 누가 세례받고 이제는 예수 믿기로 결단했다면 동네 방네 현수막 고쳐서 이 사람 천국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현수막 붙여놓고 자랑해도 될 만한 일인 겁니다. 그런 건 없잖아요. 현수막 붙인 사람 있어요? 오늘 세례 받았으니까 오늘 누가 세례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런 경우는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천국 들어가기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못 들어가요. 근데 우리는 들어간 겁니다. 우리는 이것 때문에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야 돼요. 왕은 정말 멋진 옷을 입고 왕비는 뭐 금은 보석으로 치장하고 왔습니다. 외적인 모습으로 보면 야, 기죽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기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 결혼식장 가면 막 멋지게 차려입고 오고, 아, 내 모습은 좀 이렇게 좀 초라할 때가 있다 그러면 기죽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우리 자체가 명품입니다. 이걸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자체가 명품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명품으로 여러분 덮을 필요가 없어. 그 명품이 죽어. 잘못 그냥 시접자난 걸로 여러분께 덮으면 안 돼. 그냥 우리는 우리 모습 그 자체로 살아간 이 자체가, 왜냐하면 내적인 확신이 중요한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내적인 확신을 가지고 어디 가든지 기죽지 말고 누구를 만나도 기죽지 말고 당당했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뭐 좋은 차를 끌고 가고 조금 멋진 옷을 걸치고 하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아, 나도 뭐 괜찮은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돼요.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내가 좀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뭐 좋은 차를 타고 다녀서 나 이 정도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는 정말 이 내 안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우리 안에 커져야 돼요. 그 로마서 8장 16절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성령께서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이 내 안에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밖에 나가서도 별로 이렇게 기죽을 필요 없어요. 안 죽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내 안에 성령이 작아지고 내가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세상과 나는 비교할 수밖에 없고, 비교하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세상 따라가요? 어떻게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어떻게 뭐 고급 옷을 입고 다니고 뭐 그런 걸 치장하고 다닐 수 있어요? 비교가 된단 말이에요. 비교가 되면 기가 죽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계속 충만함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보고 세상이 부러워지고 세상을 따라가려고 하고 세상과 비교하면 내가 너무나 부족하구나, 없구나, 가난하구나, 초라하구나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치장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하늘문교회 성도님들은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자신을만 잘 그냥 있는 모습 잘 꾸미고 다니면 돼요. 물론 이것이 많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든요 당당합니다. 여러분은 너무 거울 많이 보지 마세요. 거울 많이 볼 필요 없어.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여러분 확신하며 살았으면 합니다. 그것이 훈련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이 사도 바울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진 것은 16절입니다. 16절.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사도의 직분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사도의 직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다라는 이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 왕은 그 당시에 왕은 로마 황제가 임명을 했어요. 총독도 로마 황제가 임명을 해준 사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는 하나님이 임명해 주셨다. 그래서 그는 사도 바울이 여러 교회에 편지를 쓰죠. 편지를 쓸 때마다 맨 앞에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1장 1절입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람에게 받은 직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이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그렇게 믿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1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 이런 자의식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쟤는 사도가 아니다, 그런 말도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아니다. 나는 예수님 직접 나타나셔서 나에게 이 종과 증인의 사명, 사도의 직분을 주셨다. 그렇게 믿고 살았어요. 그것이 그에게는 얼마나 긍지와 자부심이 됐는지 모릅니다. 너는 황제가 임명했지 나는 하나님이 임명한 판 사도다라는 이런 마음의 긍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요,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그가 얼마나 사도의 직을 잘 감당하려고 하는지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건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자기가 받은 직분이 사람이 임명한 거다 그러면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조차도 아끼지 아니한다. 이런 마음으로 사역을 했던 거예요. 얼마나 이게 긍지와 자부심이 있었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러한 긍지와 자부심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뿐 아닙니다. 그가 하는 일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이 있었어요. 18절을 보겠습니다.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라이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사도로 임명하시고 그 사도가 하는 일이 뭐냐? 많은 사람의 눈을 뜨게 한다는 겁니다. 지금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 못 보고 지옥도 천국도 못 보는 그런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천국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영생을 보도록 하는 일을 사도 바울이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엄청난 일인 거죠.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 바로 사도의 일인데 자기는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그 영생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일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이 얼마나 강합니까? 지금 왕 앞에서 당신들은 왕의 임명을 받아 이 나라를 다스리지만 나는 하나님께 부름받아 사도되었고 사람의 인생의 운명을 영원토록 결정짓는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기는 이 일을 하고 있다 하면서 뒤지지 않고 당당하지 않습니까? 왜? 그거 하는 일이 너무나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는 감옥에 있고 초라한 모습이지만 기죽지 않습니다. 자, 이것은 사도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우리가 더 많이 알고 공부하고 확신을 가졌으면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임이 자랑스러우신가요? 자랑스러우셔야 돼요. 여러분이 뭐 좋은 대학, 뭐 좋은 차, 좋은 집, 뭐 이렇게 좋은 스펙을 갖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랑스러워하셔야 돼요. 어디 가든지 기죽지 마시고.
자꾸 세상과 비교하지 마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부러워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저게 뭐 가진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당당할까? 여러분, 당당한다는 것이 여러분 교만하다는 게 아닙니다. 교만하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당당했지만 25절 말씀을 보세요. 얼마나 예의가 바른 사람입니까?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요 하면서 이 총독을 인정하지 않습니까? 각하라고 인정하는 the most excellent 하면서 그분을 인정해줘요. 당당했지만 교만하지 않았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디 가든 당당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디 가든 기죽지 마시고 좀 내 모습이 좀 뭐 초라해 보일지라도 기죽지 마세요. 아멘. 예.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십니까? 보배롭고 존귀하다고 보고 계셔요. 우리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입니다. 아멘. 어디 가든지 좀 우리 청소년들 보배롭고 존귀한 자입니다. 예, 뭐 조금 뭐 좋은 가방 뭐 그렇지 않더라도 기죽지 마시고 여러분 자체가 명품이다. 예, 명품에 뭐 최고의 명품에 뭐 조금 돈 들어간 거 걸친다고 표시가 안 나. <laughs> 세상 사람들이야 자기들이 별 볼 일 없으니까 명품으로 치장하는 거요. 왜 명품을 하려고 하는지 알아요? 자기들이 별 볼 일 없기 때문에 명품으로 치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어. 뭐 그렇게 돈 들어가면서 치장을 해. 그냥 우리 자체가 명품이다. 아멘. 우리 여성분들 아멘. 아멘. 예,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 믿는 사람들 만나면 당신도 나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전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 자녀 되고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막 세상 사람들처럼 되려고 하지 마세요. 그들이 우리처럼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어떤 기쁨과 확신과 열정이 넘쳐나면 돼요. 더불어 우리 성도님들, 내가 갖고 있는 직분에 대하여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세요. 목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안수 집사의 직분, 권사 집사에 대한 직분에 대하여 긍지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집사인 것이 자랑스러우신가요? 우리 안수 집사님, 안수 집사인 게 자랑스러우신가요? 아이고, 어디 가서 이제 집사라는 거 꺼내기도 불편한가요? 그러면 안 돼! 안 돼요. 우리 성도님들은, 예, 제가 하늘문교회 집사입니다.
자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거 숨기려고도 하지 마셔요. 뭘 숨기고, 하나님 주신 직분인데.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는 쇠사슬로 묶여있지만 왕 앞에서 총독가 나는 사도입니다, 이렇게 떳떳하잖아요. 얼마나 이게 확신이 있었으면 사람들 에이구 그 사도가 뭔데, 그래서 네 모습이 뭔데, 이렇게 뭐 비아냥거렸겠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안에 그렇지 않았어요. 나는 사도입니다. 우리 성도님 어디 가든지 여러분 주신 하나님의 직분 사명을 자, 기뻐하시고 귀하게 여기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는 행복나눔 축제는 사도 바울처럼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기는 일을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의 운명을 영원토록 결정짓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해야 합니다. 당신도 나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처럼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믿어보세요. 하나님의 자녀 되어보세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아멘. 우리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오늘 찬양처럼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